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결국은 기승전결, 기승전 이재명입니다. 모든 것은 이재명으로 귀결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김남국 사태, 이것에 대해서 민주당 의원총회가 열렸는데 설훈 의원이 이재명이 대표직을 내려놔야 된다, 이게 결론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김남국과 이재명은 한 통속이었다라는 의혹이 강력하게 대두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 기간 동안에 김남국이 제안했던 것을 이재명이 대부분 수용하고 P2E라고 하는, 여러분은 아마 보통 분들은 잘 들어보지도 못했던 그런 수법의 게임과 코인, 이것을 이재명 대표가 규제를 풀어줘야 된다, 이거 하지 않으면 우리는 쇄국 정책을 펴는 나라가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그걸 수용을 했거든요. 반면에 그 한국게임학회의 그 특보단장이 절대로 풀어주면 안 된다, 이렇게 계속해서 반대 의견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풀어줘야 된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그것은 김남국의 강력한 입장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김남국은 1년에 1,400번, 500번씩 코인 거래를 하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물러나야 된다, 지금까지 태도가 너무 미온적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김남국이 탈당을 했다고 하는데, 정말 보기 역겨운 그런, 지금까지 9명이나 민주당에서는 탈당과 복당을 반복해온 그런 역사가 있지요. 네. 이제 그것을 또 한 번 부리려고 하는, 국민을 우롱하고 국민을 무시하는 그런 행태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원총회에서는 김남국에 대해서 계속 조사를 할 예정이다, 이제 그런 결의문도 있었습니다. 자체조사, 윤리감찰 이런 것들을 하겠다, 이런 뜻으로 읽혀집니다. 김남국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탈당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민주당을 잠시 떠난다. 참 이런 것도 국민들은 정말 입안이 소태처럼 씁쓸해지는 것을 참을 수가 없는데요. 잠시 떠난다? 네 맘대로 떠날 때 떠나고 돌아올 때 돌아올 수 있는 당이 민주당이라는 뜻이겠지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 많거든요. 민형배도 그랬지 않습니까? 꼼수 탈당하더니 또 1년 뒤에 복당을 했습니다. 아마 이번에 또 총선거에서 공천받으려고 하겠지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탈당 뜻을 밝혔는데 끝까지 진실을 밝혀내겠다. 정치 공세에 맞서겠다. 부당한 정치 공세다. 자신은 정당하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 국민들께는 전혀 사과하는 말이 없었습니다. 이 쇄신을 위한 비상의원총회가 오후 4시에 예정돼 있었는데 김남국은 오후 2시에 탈당을 했습니다. 아, 타이밍이 죽여줍니다. 역시 코인의 고수답게 탈당 타이밍도 아주 절묘하다. 이런 비꼬는 말들이 많습니다. 탈당계가 접수되면은 당헌 당규에 따라서 즉시 당원 자격이 소멸됩니다. 이제 김남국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입니다. 김남국 현 무소속 의원입니다. 지금 대다수 당 지도부 구성원들은 김남국의 탈당을 알지 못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잘못된 분석이라고 저는 봅니다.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럼요. 이재명 대표하고 긴밀한 교감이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원욱 민주당 의원 페이스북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의 징계 절차를 무력화시킨 것이다. 당원에 대한 사과를 운운하며 국민에 대한 책임은 피해갔다. 꼼수 탈당이다. 탈당을 절대로 수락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김남국은 그 가상화폐 이용 거래소, 전자지갑, 거래 코인 종목, 수입 이렇게 핵심 자료는 단 하나도 내놓은 게 없습니다. 지금까지 나오고 있는 것은 외부에 있는 전문가들이 추정한 것입니다. 김남국의 전자거래의 액수가 일부분 나오고 있는데 그것과 딱 맞아떨어지는 게 전자지갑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아, 이것은 틀림없이 김남국일 것이다. 틀림없이 김남국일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100%라는 뜻은 아니거든요. 본인이 밝히지 않았으니까. 박용진 민주당 의원, 당을 더욱더 궁지에 몰아넣는 선택을 한 것이다. 화가 난다. 네, 그랬습니다. 김남국은 현재 가상화폐를 매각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소영 민주당 원내대변인, 관련한 보고는 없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다 이러면서 허리를 숙여서 사과를 했는데, 그러나 의원총회에서는 이재명 대표 물러나야 된다. 재신임 받아라. 이 자리에서 재신임 투표하자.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재신임, 불신임, 퇴진 이런 거죠. 비명계의 한 초선 의원 자유발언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 지도부 대응이 부실했다. 이재명 대표 스스로 재신임을 받아야 한다. 김회재 의원, 당이 대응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것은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때문이다. 도둑이 제발 저린다 이런 거죠. 아까 말씀드린 이재명과 김남국이 한통속이었느냐? 그리고 이재명이 지금 재판받고 있는 사법 리스크, 허위사실 공표, 선거법 위반, 대장동, 위례신도시, 성남FC 관련 재판. 이재명이 어떻게 이런 조사를 철저하게 할 수 있겠느냐, 김남국에 대해서. 그러면서 외부 인사를 모셔다가 조사기구를 꾸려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비명계 설훈 의원, 친낙계, 이재명 대표가 당 대표직을 내려놓아야 한다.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그래서 의원총회장이 술렁술렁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의원들이 김남국에 대해서 탈당을 했다 손 치더라도 윤리심판원이 징계해야 된다. 그래서 나중에 복당을 시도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시켜놔야 된다. 이제 이런 거죠. 그 의원총회가 4시간 20분 동안 진행이 됐는데 끝날 때쯤 900자 분량의 결의문을 발표했습니다. 박광온 원내대표가 이제 결의문을 낭독을 했는데, 반성하겠다, 변화하겠다, 국민 상식에 맞는 정치윤리를 바로 세우겠다. 공허하게 들리는 거죠. 공연불처럼 들리고요. 어찌됐든 추가 조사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진행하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민주당의 꼬리 자르기다 이랬고요. 강민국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 얼마나 국민 알기를 우습게 알았느냐 이런 말도 했습니다. 탈당이 면죄부를 받는 만능 치트키라도 되는 모양이다 이런 말도 했는데, 치트키라는 말은 게임 용어입니다.
게임 진행이 더 이상 불가능할 때 그것을 해결하려고 쓰는 그 속임수, 이것을 치트, 치트 속이다 이런 뜻이죠. 속이는 열쇠, 치트키 이런 뜻입니다. 탈당이 면죄부를 발급받으려고 하는 치트키라도 된다는 말이냐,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기승전 이재명입니다. 김남국 사태, 코인게이트. 민주당 의총에서는 이재명이 사퇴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